정도상입니다. 어, 오늘이 뭐 Papa's Day라고 하는데 우리 남자들, 아빠들, 뭐 할아버지들, 뭐 이렇게 남자를 좀 격려하고 축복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겠다고 했는데 저도 남자잖아요. 그리고 태어날 때 저는 남자로 태어나야지 해서 제가 결정해서 나온 게 아니죠. 하나님이 정해서 남자로 여자로 그래서 역할을 주시고 그렇게 해서 태어났는데 어, 저는 뭐 신앙생활을 한 것 기간은 오래되는데 계속 이어지지는 않았고, 예, 중간에 세상에서 살고 뭐 그랬었죠. 예. 그래서 오늘 좀 주어진 시간이 짧아서 많은 얘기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고 싶은 말은 많이 있지만 그냥 한두 가지만 하고 오 분 이내로 짧게 하겠습니다. 이 시간이 또 예배 시간의 연장이기 때문에 동일하게 지금 저는 예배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이 시간이. 그렇기 때문에 많은 얘기보다는 그냥 제가 느꼈던 거 한두 가지만 이야기하고, 예, 그리고 아빠들, <laughs> 제가 원하지 않았는데 아빠로 태어나서, 예, 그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아빠들을 축복하는 기도 짧게 하고 이렇게 내려갈 생각입니다. 어, 저 결혼할 때만 해도 그런 게 없었죠. 지금은 요즘에는 결혼 예비학교 해갖고서 부모 되는, 부모의 어떻게 부모 역할을 해야 되는가를 배우고 하는데, 저 때만 해도 그런 거는 들어보지도 잘 못했었고요. 그냥 나이가 되고 이렇게 어른이 됐다라고 스스로 자기가 생각하면은 남녀가 결혼해서 그냥 자식 낳고 살고 뭐 싸우지 않고 잘 살고 돈 많이 벌어와서 뭐 가족 행복하게 살고 그러면은 잘 사는 거다. 그러면서 좀 이웃 사람도 도와주고 베풀고 살고 그러면 잘 사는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 많은 비밀들을 알게 됐습니다. 예. 이 결혼 제도는 우리 인간이 문화에서 나온 게 아니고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거라는 거를 알았죠. 예. 뭐 다 아실 겁니다. 제가 이유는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가정을 꾸리고 가정을 살고 있는 엄마 아빠들은 이거는 지금 하나님의 제도 안에 살고 있는 거죠. 본인이 알든 모르든. 예. 그래서 그러면은 여자가 있고 남자가 있을 텐데, 저는 이제 아빠잖아요. 저도 딸만 둘이 있습니다. 저는 자녀를 가질 때 뭐 남자 여자 뭐 생각을 안 했어요. 그냥 주시는 대로 아들이면 어떻고 딸이면 어떻고. 근데 세상에서는 그렇죠. 뭐 처음에 뭐 아들 하나를 뭐 낳아야지 그럼 안심이 되니까 그다음에 뭐 이렇게 그런 얘기도 있고, 또 첫 딸을 낳아야지 재산이고 뭐 여러 가지 세상 말들이 있는데 저는 그런 기준을 아예 갖질 않았습니다. 남자건 여자건 주시는 대로. 그래서 딸 둘을 얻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참 좋아요. 예. 딸 둔 게 든든합니다. 예. 물론 이제 저희 부모님 윗대는 조금 섭섭한 마음을 가지죠. 예. 그래도 아들이 좀 있어야지 이런 얘기가 있긴 있는데, 예, 제가 잘 말씀드려서 딸도 굉장히 좋다라고 <laughs> 거의 세뇌하다시피 얘기해서 지금은 부모님이 전혀 그런 말씀 안 하십니다. 예. 그래서 딸 둘 가진 아빠로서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혼자 생각을 해봤습니다. 남자, 아빠, 가정을, 이제 여긴 다 아직 결혼을 해서 가정을 꾸렸으니까요. 그럼 어떤 역할이 남자의 역할일까 이런 거를 저는 늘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많이 해보죠.
역할이 있습니다. 보니까 성경을 통해서도 알 수는 있는데 그냥 저는 그냥 성경 지금 뭐 연결해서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걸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일단 남자는 힘이 더 세잖아요. 그죠? 가정 역할 굳이 하면은 힘쓸 일들은 주로 남자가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가정에서. 그래서 뭐 쓰레기 분리수거라든지 뭐 이런 것들 많이 하죠. 예. 아니 실제로 <laughs> 예전에는 같이 했었습니다. 부부 같이 했었는데 어느 순간 그거는 제 일이 됐습니다. 그래서 뭐 기쁜 마음으로 예, 맡아서 하는 거예요. 들고 왔다 갔다 한 번에 안 되더라고요. 쓰레기가 하도 많이 나와서 몇 번 왔다 갔다 해야 되고 그래서 저 기쁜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가정에서 그런 역할들 찾아보니까 아, 힘쓰는 일, 좀 위험하다 싶은 거 그런 것들은 남자가 해야 되는구나. 왜냐하면은 인류 찾아서 올라 올라 올라가 보면은 사냥 나갈 때 남자가 사냥을 나갔거든요. 그러니까 남자는 본능적으로 뭔가 이렇게 딱 목표가 있고 돌진하고 이래야지 됩니다. 예, 그래서 그런 역할들 가정에서 쉽게 찾아올 수 있는, 예? 예, 그러니까 가정에서 그런 것들을 찾아서 좀 해주시면은 아내분이 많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경적인 얘기를 하나 하면은 아빠는 가정의 제사장이라고 합니다. 예, 제사를 올릴 때 장이 있잖아요. 그래서 가정의 제사장이 아빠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저도 가정 예배를 뭐 드렸다 못 드렸다 이게 일관되게는 하기 어렵더라고요. 그렇지만 마음은 늘 가정 예배를 사모는 하고 있는데 뭐 지금 현재 잘하든 못하든 그냥 가정의 제사장으로서 그 역할을 해야지라는 마음을 먹으면은 가정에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짧게 그럼 제가 같이 하고 기도 짧게 하고서 예, 예, 같이 잠깐 손 모으고서 기도를 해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우리 아빠와 할아버지들 파파스 데이로 이 시간을 주셨습니다. 주님, 저희들이 하나님을 많이 알건 모르건 간에 이 시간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저희들 마음속에 찾아오셔서 주님을 더 사랑하게 하시고 내 이웃을 더 한번 살펴보게 하시고 무엇, 무엇보다도 가정을 주신 그 의미를 다시 한번 잘 생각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가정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우리 아빠들에게 힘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또 사랑하는 아내와 자녀들도 더 많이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긍휼의 마음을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